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장 공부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의 말씀부터 사십구 절의 말씀까지 예수님의 두 번째 설교 부분에서 사십오 절의 말씀에 내 눈 속에 있는 들보 이 부분을 공부하고 있고 우리는 사십이 절까지 일단 마친 상태입니다. 자, 이어서 사십삼 절 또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교재는 오십구 페이지요. 단어장은 육십사 페이지 구십일 번 단어부터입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良い木が 좋은 나무가, 良い라고 하는 말은 이로 끝나는 형용사입니다. 일단 이 부분에서는 좋다라는 말로 해석할게요. 悪い実を結ぶことはなく 이렇게 끊으시고 実を結ぶ 한꺼번에 보셔서 열매 또는 결실을 맺다. 結ぶ가 동사 기본형이세요. 자, 동사의 기본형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ことがある라고 하는 요런 문형의 패턴을 사용합니다. 뭐뭐 하는 일이 있다, 뭐뭐 하는 경우가 있다. ある라고 하는 이 동사의 반대말이 ない라는 말이죠. 그래서 ない라는 말로 바꿔준 것이고요. 원래는 が라는 조사가 기본 패턴인데 が라는 조사를 は라는 조사로 바꿔줬으면 조사의 해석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밑에 부분의 문장은 ことも로 바꿨죠. 그러면 も에 해당하는 조사로 바꿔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똑같은 패턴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悪い라는 형용사는 나쁘다, 良い라는 말은 좋다라는 말이죠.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 일은 없고 悪い木が 나쁜 나무가 良い実を結ぶこともありません. 좋은 열매를 맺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실 부분은요. 바로 요 나무라고 하는 부분이세요. 이 나무는 바로 무엇이냐 하면요. 사람의 인격, 마음, 우리 안에 들어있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그 열매가 가리키는 부분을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이 열매가 가리키는 것은요. 사람의 외적 상태, 태도, 그 다음에 행실, 행동, 말 이런 것을 여기서는 미라는 부분으로 설명했습니다. 일단 사십삼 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좋은 한번 읽어야 되겠죠. 良い木が悪い実を結ぶことはなく悪い木が良い実を結ぶこともありません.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 일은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사십삼 절의 말씀이셨고요. 자, 사십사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시죠. 木はそれぞれ, 나무는 それぞれ 제각각. 자, 사람의 마음, 인격은 その実によって 그 열매에 의해서, 자, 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뭐뭇에 따라서, 그 태도, 행실, 말에 의해서 わかります 알 수가 있습니다. わかる 알다, 이해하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제각각 나타나는 그 열매, 사람의 행동, 태도, 말에 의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게 비유이기 때문에요. 좀 풀어서 이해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 자, 사십사 절 밑에 문장은 또 있습니다. 茨から. 자, 茨라고 하는 단어가 명사이에요. 가시나무입니다. 가시나무 자자입니다. 명사 뒤에 から라고 하는 이 조사가 바로 나오게 되면 뭐뭐로부터 기점의 시작을 가리키죠. イチジクを取る라고 하는 말까지 끊으시고 イチジク라고 하는 말은 무화과입니다. 단어장에 오타가 있으니 고쳐주시고요. 取る라고 하는 동사는 굉장히 참 어려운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 뜻에 따라서 한자가 제각각 달라지는데요. イチジクを取る 한꺼번에 묶어서 무화과를 채집하다, 무화과를 딴다 라고 하는 말로 해석할게요. 아까 기본형 플러스 ことがある라는 말과 똑같은 패턴인데 부정으로 바뀌었죠. 무화과를 따는 일은 없고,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어떻게 따겠습니까? 당연히 못 따죠. 野バラから. 자, 野バラ라고 하는 것도 역시 명사입니다. 찔레나무라는 명사입니다. 역시 から가 나왔죠. 찔레나무에서부터 ぶどうを取るすみません。ぶどうを摘むこともありません。ぶどうを摘む. 이 摘む라고 하는 말은 딸 적자를 썼습니다. 알맹이 같은 거를 따낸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포도나무를, 포도를 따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찔레나무에서 포도 당연히 못 따죠. 지금 당연한 말씀을 하시는 것인데 이 나무와 열매를 비유로 사람의 지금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니까요. 자, 여기까지 사십사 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木はそれぞれその実によってわかります。茨からイチジクを取ることはなく、野バラからブドウを摘むこともありません。 나무는 제각각 그 열매에 따라서, 열매에 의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가시나무에서부터 무화과를 따는 일은 없을 것이고, 그 다음 찔레나무에서부터 포도를 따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사십오 절의 말씀으로 가보실까요? 사십오 절. 자, 이제 나무와 열매에 대해서 비유로 얘기하시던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이제 간파하여 뚫어서 설명하십니다. 요이 히토와, 자, 요이라는 형용사는요, 좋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문맥에 따라서 그때그때 해석을 좀 바꾸시는 것도 좋으신데, 착하다라는 뜻도 있고 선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뒷부분에요, 와루이 히토라고 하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선하다라는 뜻으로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와루이라고 하는 형용사는요, 나쁘다라는 뜻도 있고요, 악하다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악하다로 해석하겠습니다. 자, 사십오 절 첫 번째, 선한 사람은 소노 고꼬로노 요이 쿠라까라. 이 쿠라라고 하는 단어는 명사로서 창고, 곡간을 쿠라라고 합니다. 그 마음의 선한 창고에서부터 요이모노 다시, 이 다시라는 말은 다스가 기본형이죠. 꺼내다, 내다 라는 말입니다. 선한 것을 내고, 와루이 히토와 악한 사람은 와루이 쿠라까라, 나쁜 창고에서부터 또는 악한 창고에서부터 와루이모노, 나쁜 것을, 악한 것을 꺼냅니다. 또는 냅니다. 라는 말입니다. 사십오 절에 자, 두 번째 파트 아주 중요한 말씀이고요. 우리의 심부를 꿰뚫는 말씀이십니다. 히토노 쿠치와 사람의 입은 고꼬로니 미치테 이루코토. 자, 미치테 기본형은 미치루가 기본형입니다. 차다, 가득 차다. 고꼬로니 미치루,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것을 하나스카라데스, 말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입이라는 것은요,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그대로 겉으로 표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태도와 행동과 행실과 말을 듣게 되면 그 사람의 인격과 마음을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 부분 사십오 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요이 人はその心の心の良い蔵から良いものを出し、悪い人は悪い蔵から悪いものを出します。人の口は心に満ちていることを話すからです。사십오 절 선한 사람은 그 마음의 선한 창고에서부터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창고에서부터 악한 것을 냅니다. 사람의 입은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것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어저께 말씀하셨던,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맹인이 맹인을 안내할 수 없다. 자, 그렇다면 똑같은 맹인이 맹인의 제자를 인도한다면 둘 다 다 구덩이에 빠진다고 했죠. 선한 것에서 선한 것이 나오고 악한 것에서 악한 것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되시는 우리들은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까지 이어지게 되네요. 여기까지 사십오 절의 말씀이 지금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라는 부분까지 작은 단락의 제목이었습니다. 자, 이제 내용을 바꿔서요. 사십육 절부터 마지막 사십구 절까지의 내용 시작하실 텐데요. 듣고 행하는 자와 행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하는 그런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 설교하실 겁니다. 사십육 절 なぜ 왜, 어째서 아나타가타와 당신들은, 여기서 당신들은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가리키는 거죠. 私を 나를, 여기서 私는 뭐 당연히 지금 예수님 설교 중이시니까 예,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겁니다. 主よ主よ 여기서 요는 호격입니다. 주여 주여 と라고 呼びながら呼ぶ가 기본형이죠. 부르다 ながら 뭐뭐 하면서 나를 주여 주여라고 부르면서 私の言うことを까지 잠깐 끊으시고요. 私 대명사입니다. 명사 앞에서 한번 제가 괄호로 열을게요. 言う 말하다라는 동사. 자, 주어와 동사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짧지만 문장이 되는 것이죠. 주어와 동사가 있는 문장이 뒤에 나와져 있는 こと라고 하는 말에 명사를 수식할 때 그 문장 안에 들어있었던 の라는 조사는 원래는 주격조사 가였었죠. 그런데 の라는 조사 용법 안에 주격의 의미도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の는 주격으로 해석하실 것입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行わないのですか? 자, 기본형 行う 행하다, 실행하다, 거행하다. 행하지 않는 것입니까? 라는 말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 정리하실게요.
なぜあなた方は私を主よ主よと呼びながら私の言うことを行わないのですか? 어째서 당신들은 나를 주여 주여라고 부르면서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까? 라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잠깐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もの라고 하는 말을 보시고 こと라는 말을 좀 보시겠습니다. もの라고 하는 것은요, 한자를 물물자를 사용합니다. こと라고 하는 말은 한자를 일사자를 사용합니다. もの라는 말은요, 정확히 말하면 물건인데요. 이것을 사실 그냥 간단하게 해석할 때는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こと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것이라고 해석하죠. 그래서 사실 もの와 こと는 우리 국어로 봤을 때는 것이라는 말의 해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조금 차이점은 있습니다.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 물물자를 쓰는 もの라는 것은요, 우리가 형체가 있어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물질적인 것입니다. こと라고 하는 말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것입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단어로는 엄연히 있으나 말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말이라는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보여줄 수는 없는 추상적인 것이죠. 그럴 때는 こと라고 하는 말을 사용해요. 그래서 私の言うもの라고 하는 것은 말하지 않습니다. 私の言うこと, 내가 말하는 것, 이렇게 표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もの와 こと가 두 개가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 점도 하나 챙겨주시고요. 일단 저희가 오늘은 사십육 절의 말씀까지 한번 또 끊어보시고 사십칠 절에서 만나도록 하실게요. 예수님의 비유에 관한 설교는 우리의 지금 이 마음의 폐부를 너무 찌르는 이런, 어, 설교 말씀입니다. 예, 아무쪼록 오늘도 영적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